주저마마 평가절하 언론 떼지떼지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동학군입니다. 아, 결국에는 자, 멀리 보면서 어, 글로벌적으로 나아가는 어, 셀트리온을 어, 생각해야 된다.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본을 보고 계신데요. 자, 대한민국 어디 있습니까? 어, 아, 여기 있네요. 야, 이 자그마한 나라가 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항체치료제를 개발했고, 어, 아시아에서는 최초입니다. 아시아에서는 최초고, 이 조그만 나라에서 세계 세 번째로 치료제 개발했지만 넘버원의 유의미한 결과를 얻어냈던 릴리와 리제네롤보다 릴리가 어, 리제네롤이 이십이 퍼센트 어, 이런 어떤 감소 효과를 나타냈는데 셀트리온은 오십사 퍼센트 무려 오십사 퍼센트 어마어마한 그런 어떤 부분을 나타냈습니다. 이 자그마한 나라가 정말 대단하죠. 보면 이 자그마한 나라에서 이 어마어마한 항체치료제가 어, 나왔다는 거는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투자 마스크를 끼면서 멀리 보면서 주인들 삶을 위해서 노력한다면 어, 정말 어떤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보면. 자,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되고, 자, 중요한 거는 형들아, 요런 어떤 부분을 반드시 봐야 하는 측면이 됩니다. 보면. 자, 뭐가 되냐면, 자, 어주, 어준이 형이 뉴스공장에서 얘기했던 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 보겠습니다. 보면. 자, 전 세계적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전 세계적으로 어, 굉장히 그 방역에 있어서 굉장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어, 뭐 중요성이 많아지는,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근데 국내 언론에서는 국내 방역이 되게 잘하고 있는데 깎아내리기에 바빠. 어, 깎아내리기에 에, 바쁘다는 그런 어떤 표현을 했습니다. 보면. 아유, 국내 방역 잘하고 있는데 물론 뭐 그 상세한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이렇게 개선되어야 하는 그런 어떤 상황인데, 어, 세계적으로 보면 어, 이 방역에 성공한 어, 굉장히 뛰어난 어, 국가가 되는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보면. 자, 보면 어, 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이 어준이 이 형이 얘기해 주는 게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몇 개 안 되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세 번째입니다. 세계적인 어떤 세 번째로의, 근데 세 번째지만 어, first mover가 되는, 에, 그런 어떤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일 위에 가까운 그런 항체 치료제가 나왔죠, 보면. 근데 지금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지금 뭐 여러 군데 봤지만 해외 언론에서는 아, 기가 막히게 놀랍다는 반응이 있어요. 근데 국내에서는 안 그런다 이거야. 어, 국내에서는.
자, 세계적인 이런 어떤 효능의 에, 그 항체 치료제가 나왔는데 왜 국내 언론에서는 어, 자꾸만 깎아내리고 평가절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어떤 얘기를 했습니다. 보면. 그 좀 문제가 많지, 보면. 어, 그러니까 그런 깎아 내리는 언론이 많으니까 이 보면 음, 뭐 주린이 분들이나 어, 또 어떤 뭐 그 짧게 보는 그런 어떤 음, 기업 투자가 아닌 그런 어떤 음, 부분의 투기적인 자금들이 매도 세, 셀이 팍 나온 거예요, 보면. 근데 기업 투자를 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근데 너무 웃긴 게 어, 너무 이 국내 언론에서 중증에는 효과가 없다고 어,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면. 근데 코로나 치료제라는 게 애초부터, 애초부터 중증의 치료제는 없는 거야, 원래부터가. 어, 원래 치료제라는 게 경증, 어, 중등증, 중등증이라는 게 경증과 중등 사이에 있는 겁니다. 중등증에서 어, 환자가 중증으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목적으로 이렇게 치료제가 있는 겁니다. 보면 애초부터 어, 중증, 중, 어, 왜 발음이 안 되지? <laughs> 중증, 중증 등은 없는 거예요. 음, 중등증에서 이 치료를 하는 거지. 중등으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음, 그런 부분. 음, 이거 공매도가 지금 제대로 반응하게 못하게 하는 건가 지금? <laughs> 얘들아, 농담으로 말씀드렸고 그런 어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 평가절하하는 언론들 때문에 지금 말도 못하게 좋은 기업이 어, 좋은 어떤 치료제가 나왔는데 지금 뒤흔드는 예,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자, 신종 그 신종 플루, 이때 타미플루가 타미플루가 나와서 해결이 됐어. 보면 어마어마한 거야. 이 타미플루에 역시 그 초기 환자가 투입해서 중증으로 가는 걸 막음으로 해서 타미플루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어, 치료제가 나와서 이게 대성공한 거지. 신종플루도. 그러면 쎄다바 오와 한조 줘도 너무 좋은데? 안 그래요? 흔들어? 장난 아니지. 보면 너무 좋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준이 형이 얘기하는 게 보면 어, 결국에는 국내 언론이 너무 평가절하한다. 너무 평가절하한다. 어, 그런 얘기가 맞는 얘기지. 안 그래요? 보면 아, 진짜 진짜 너무 웃기지 진짜. 국내 언론들 진짜 떼찌 떼찌 해야지 형들아. 안 그래요? 너무 웃긴 거예요 보면. 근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확신을 가지면서 확신을 가지면서 어, 멀리 보는 예, 그런 어떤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가 보면 어? 이해가 안 가요. 마치 어, 어떤 어, 어떤 부분으로 말씀을 드려야 벽을 보고 얘기하는 국내 언론 같아. 답답하다는 거지 보면. 음. 근데 얘들아, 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큰 그림은 아니 해외 수주, 해외 수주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면 해외 대형 계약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고민 고민 안 되는 거야. 어, 물론 뭐 시세가 뭐 이렇게 나도 나도 그렇지 나도 그렇지. 나도 십칠 년 차 넘어서 열여덟 차 주인인데 나도 그래. 근데 결국에는 기업의 가치대로 가는 거지 보면. 음, 그런 부분 생각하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언론 지형이 언론에 대한 개혁도 필요한 거야 보면. 안 그렇습니까요? 음, 아시잖아 안들아. 음. 자, 차 한잔 마시세요. 차 한잔. 음. 우리 좋은 기업을 말이야 뒤흔들고 말이야 내가 몇 년을 기다렸는데 우리 주식황소 유튜브 구독자님은 다 저층에 있어. 내가 볼 땐. 응? 다 셀트리온 저 요, 요렇게 에, 요런 어떤 부분 오르기 전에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초대 가수 부르고 진짜 엄청난 얘기 말씀 많이, 많이 들었지. 그러니까 막 올라오니까 막 그때 막 어, 야 황소가 황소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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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에, 근데 뭐 시세에 그렇게 뭐 연연하면 안 돼, 형들아. 그죠? 음. 안 튀지다. 우리는 기업 투자자 하는 거야. 안 튀지다. 음. 주식황소 상처 주지 마. 자, <laughs> 그런 어떤 부분. 아, 그런 어떤 부분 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걸어, 걸어온 길도 많고 앞으로 가야 할 길도 많은 거예요, 형들아. 그 점 아시죠, 보면. 음, 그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 음. 느낌 아니까 괜찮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정진희 형님이 이, 이 부분 십만 명, 십만 명분의 치료제를 생산했다. 그렇게 해서 이전에 이 코멘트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정진희 형님이 뉴스공장에서 어, 정진영님 좀 목소리가 굵으니까 굵고 좀 근엄하시잖아. 음, 카리스마 있고. 음, 주식왕 좀 카리스마 있나요? 나 좀 카리스마 있고 싶은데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무튼 어, 어준이 형 그 뉴스공장에 우리 정진영님께서 셀트리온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생산이 가능한 전세계 캐파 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있습니다. 최대로 생산하면 이백만 분을 만들 수 있고 이미 십만 병분을 생산할 수. 야, 전세계 캐파가 은들아. 전세계 캐파 이거 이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은들아? 전세계 캐파 칠 퍼센트 갖고 있다는 거, 은들아? 이거 장난이 아니죠, 은들아. 그러니까 이게 바이오계 비티에스라는 거야. 바이오계 비티에스 보면 은들아. 우리 형들 어? 멘탈 잘 잡아야 돼. 기업 투자를 생각 어, 그, 그, 어이구, 이거 왜 그래? 음. 기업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은 멘탈 관리 잘 해야 되겠죠. 보면 멘탈 관리 잘 못하면 얘들아 안 돼요. 금은 쫓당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그림대로 나아가기가 힘들어. 어, 나아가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런 어떤 부분. 자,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정진이 형님이 얘기하는 게 칠 퍼센트 이게 대단한 거지. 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 단계 이렇게 착착착 잘 진행됐어요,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치료제 가격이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정도 이렇게 되고, 그렇게 해서 사십만 원 선이에요, 보면. 음. 사십만 원 선 우리가 어, 얼마나 좋냐, 솔직한 얘기로 하더라. 어, 그런 부분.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음, 이렇게 착착착 잘 진행되고 조건부 승인 이거 거의 활용정점이야. 이제 이제 타미플루 신종플루에 타미플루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아. 이거 어마어마한 거야 보면. 그렇기 때문에 멀리 봐야 돼요. 아셨죠? 우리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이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